인기 웹툰 신과 함께를 원작으로 한 영화 신과 함께의 개봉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는 지난 9월 티저 예고편이 공개가 되며 기대와 우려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기대는 기대인데 우려의 시선도 다수 존재하는데 그 이유는 역시 원작과 영화의 괴리감이 상당하기 때문이었죠. 1분이 채 되지도 않던 티저 예고편만 봐도 웹툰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원작과 어디가 어떻게 다른지 아실 수 있을 정도입니다.
더 긴 분량의 메인 예고편이 공개가 되며
스토리가 대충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원작의 엄청난 인기 덕분인지 여전히 우려하시는 네티즌들이 상당히 계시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저 올티스트가 원작과 영화가 어디가 어떻게 달라졌길래 이렇게 말들이 많은 건지 여러분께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웹툰 신과 함께의 줄거리는 이른 나이에 요절을 한 평범한 회사원 김자홍이 저승에서 망자들에게 펼쳐지는 7개의 재판을 저승 변호사 진기한과 함께 헤쳐나가는 첫 번째 스토리와 저승차사들이 저승행을 거부하고 도망친 원귀를 쫓는 두 번째 스토리, 이 두 메인 스토리가 동시에 벌어지는 줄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의 전체적인 시놉시스는 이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예고편을 통해 가장 먼저 파악할 수 있는 원작과 다른 점은 바로 캐릭터들의 설정입니다. 먼저 우리의 주인공 김자홍. 원작에서의 김자홍은 까놓고 말해서 그다지 별 볼 일 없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하지만 영화에서의 김자홍의 직업은 소방관입니다. 소방관에 대한 우리의 사회적 인식은 굉장히 좋은 편이죠. 그분들의 노고 덕에 우리는 그들을 우리 사회의 영웅이라고 부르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점 때문인지 영화에서의 김자홍에게 귀인이라는 타이틀까지 붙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우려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원작에서의 재미는 생전 별 특징도 없던 망자 김자홍을 우리의 변호사 진기한이 그야말로 하드캐리를 하며 각 저승 관문을 헤쳐나가는 모습들이었는데, 애초에 인식이 좋고 사람 살리는 직업인 소방관이 생전 지었던 죄를 심판하는 저승 관문들을 비교적 쉽게 헤쳐나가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물론 먼지 털어서 안 나오는 사람 없다지만 그래도 원작 김자홍이 가지고 있던 회사원이라는 직업과 소방관은 그야말로 괴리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주인공 자홍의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 변호사 진기한. 원작에서의 이 캐릭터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상당합니다. 작중 주인공 자홍이 혹시 신이 아니냐며 물어볼 정도로 그의 저승 재판을 하드캐리하는 변호사 진기한은 개인적으로 또 다른 주인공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그 매력과 캐릭터성이 뚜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영화에서는 이 캐릭터를 그야말로 과감히, 비중을 줄인 것도 아니고 과감히 빼버렸습니다. 이 점이 아마 팬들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일 것입니다. 티저 예고편 공개 후 이 캐릭터를 뺀 특별한 설명도 없어 팬들의 질타가 쏟아져 나왔는데, 이에 제작진은 뺀 것이 아니라 새 저승차사 중 리더인 강림이 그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메인 예고편이 공개가 되며 저승차사들이 직접 자웅의 변호를 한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원작에서의 저승차사들은 아까 말씀드린 원귀를 쫓는 스토리에서 활약을 하며 자웅의 저승길에는 전혀 관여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는데, 과연 영화에서는 어떻게 두 개의 메인 스토리에 다 적절하게 나올지 궁금하기만 하네요.
또 한 캐릭터의 변화가 눈에 띄는데 그는 바로 해원맥입니다. 새 저승차사 중 하나인 해원맥은 무뚝뚝하고 카리스마로 무장한 캐릭터였는데 영화에서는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오늘 처음 죽어봐서 그래.
예, 이렇게 기존의 무겁던 이미지를 벗어던진 것 같네요. 때문에 기존의 그 말수도 적고 카리스마 넘치는 해원맥을 기억하는 팬들 사이에서는 캐붕, 즉 캐릭터 붕괴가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데 예고편 대사 한마디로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겠지만 그래도 영상 내에서만큼은 원작과는 사뭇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는 건 사실이네요. 이제 스토리 부분을 짚고 넘어갈 차례인데 일단 주인공 김자홍에게 걸쳐진 귀인이라는 타이틀인데요. 앞서 언급해드렸듯 원작에서의 김자홍은 평범했던 반면 영화에서는 저승에서 귀인이라는 감투가 씌워졌는데 이는 여느 망령들과는 달리 투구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들의 목적이 아예 뚜렷하고 결과가 정해져 있죠. 원작에서는 최종 판결 결과에 따라 극락으로 간다거나 환생한다거나 동물로 환생하거나 끝없는 고통으로 떨어진다거나 하는 등의 여러 결과가 있는데 영화는 시놉시스를 보면 모든 망자들이 재판을 전부 무사히 통과하면 환생을 한다는 공통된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모든 것들이 예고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원작과 영화의 다른 점들입니다. 그 외에 줄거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저승차사들이 1000년 동안 49명의 망자들을 환생시키면 본인들도 인간으로 환생시켜준다는 것을 염라대왕과 약속했다는 설정과 원작에서의 또 다른 메인 스토리의 주인공 유성현이 김자홍의 동생으로 바뀌었다는 설정과 기타 캐릭터들과 세계관의 변경 등등 자잘한 부분들이 더 있습니다.
원작의 작가 주호민 씨의 별명은 파괴왕이죠. 일각에서는 벌써 본인의 작품마저 파괴시키는 것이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이 모든 우려들과 영화의 실체는 개봉하는 날 직접 가서 확인하는 것이 답이겠네요. 이상 영화 신과 함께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흥미로운 영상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